제백오십 강입니다. 주임차법 이어집니다. 우선 변제권 말씀드렸죠. 이제 최우선 변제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최우선 변제권은 담보물권 그리고 국세 가산금보다 우선 변제가 이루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주택에 예를 들어서 저당권이 설정됐었습니다. 그 뒤에라도 임차권이 들어가는데 이게 최우선 변제라면, 다시 말하면 소액 보증금이라면 그 중에서 일정액은 앞에 있는 저당채권보다 먼저 돈 받는다 그 말입니다. 아주 센 거지. 그러니까 아주 세기 때문에 금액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되는 거지. 이 저당권이 그래서 저당 잡을 때 은행에서 주택을 저당 잡을 때는 감평할 때 이 소액 보증금이 몇 개나 들어가겠는가 그거를 감하고 빌려줍니다. 어, 어찌됐든 간에 우선 변제라고 하지 않고 최우선 변제 이런 말을 쓴 것은 담보물권이나 기타 국세 가산금보다도 먼저 돈 받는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그 요건을 봤더니 먼저 소액임차인이어야 된다. 그런데 소액임차인 보증금 전부 다 우선 변제 받는 건 아니고 그 중에서 일정액만 우선 변제 받는다. 여러분 지금 보았듯이 엄청 강력한 겁니다. 선순위 담보물권이나 국세 가산금에 우선하기 때문에 이 액수를 많이 잡아버리면 실질적으로 집주인이 담보가치 이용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범위를 정해가지고 소액보증금으로 한정을 했고 그 우선변제 범위로 일정액으로 한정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네 단계로 이렇게 나누었어요. 금액이 각각 다릅니다. 서울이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네 단계라는 걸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서울을 기준으로 얘기할 때 구천오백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억 원짜리 보증금, 전세 보증금 여기에 대해서는 우선 변제 말고 최우선 변제는 인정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많아 보아야 삼천이백만 원까지만 우선 변제가 된다라는 걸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있고 인구 과밀, 과밀 인구 억제 권역이 있는데 금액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광역시가 있는데요. 인천하고 거기에 관련된 군지역은 빼는 겁니다. 그리고 안산, 용인, 김포 이런 데는 광역시는 아니지만 금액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기타 지역, 기타 지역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어, 여기서 주의할 것은 이거 개정 규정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영 시행 당시 존속 중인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도 적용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팔천만 원이었는데 이제 구천오백으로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조건에 안 맞았더라도 금액을 여기서 상향 조정하니까 해당됐다 하더라도 최우선 변제권을 인정하겠다 이런 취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대항요건을 구비하고 또 그것이 유지돼야 됩니다. 여러분, 확정일자가 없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확정일자. 그러면 우선 변제에서는 확정일자가 필요했습니다. 왜? 저당권하고 선후를 정하기 위해서 그랬는데, 그런데 여기에서는 확정일자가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선순위 저당권에 대해서도 우선 변제를 받기 때문에 날짜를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건 논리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암기로 대들면은 금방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와 같은 대항 요건이 경매 신청 전이면 됩니다. 확정일자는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 요건, 반드시 이와 같은 최우선 변제를 받기 위해서는 경매 법원에다가 배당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배당 요구는 임대차 기간이 아직 남아있더라도 임대차 종료 전이더라도 배당 요구하고 끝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기서 배당 요구 또는 우선 변제 신고를 반드시 법원에 해야 됩니다. 여러분, 경매가 시행됐을 때는요, 경매 법원에 신고 않더라도 제외되지 않는 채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당 채권 같은 경우는 제외되지 않습니다. 신고 안 했더라도. 그런데 이거는 신고 안 하면은 제외돼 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소액보증금 최우선 변제 요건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안 했습니다. 신고를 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경매가 다 끝나고 배당이 다 끝나버렸습니다. 이랬을 때는 경매 법원에 대해서 최우선 변제권 행사 안 됩니다. 법원에 대해서 요구가 안 돼요. 더더구나 경락인에 대해서 최우선 변제해달라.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신고가 있어야 된다는 걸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서민들은 미등기 건물에도, 미등기 건물에도 이와 같은 소액 또는 어, 임대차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이랬을 때 앞에서 보았듯이 건물은 물론 대지 가격에 대해서도 우선 변제를 받는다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미등기 건물은 건물값은 물론이고 어, 대지에 대해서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가, 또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가, 판례는 두 개가 다 가능하다고 보는 겁니다. 등기 건물은 물론이고 미등기 건물도 마찬가지라 하는 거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소액보증금의 범위와 한도를 보시면